여기가 벤탄 마켓 앞인데 시장 직원들 체조하네. 마실 시간 됐는데. 벤탄 마켓인데 한 15분 정도 천천히 걸어가면은 그 유명한 유흥가 일본인 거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호치민의 대표적인 유흥가 VBN과 일본인 거리 두 곳을 들 수 있는데 두 곳 간의 거리는 약 2km입니다.
야, 여기는 고풍스러운 가구 같은 거 파는 데네.
그 중간에 벤탄 시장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벤탄 마켓에서 한 1분 정도 걸어오면은 사이공 센터가 있고, 지금 보이는 화면 쪽이 사이공 스퀘어고 맞은편이 사이공 센터입니다. 사이공 센터는 정품 좀 비싼 걸 팔고 맞은편은 짝퉁을 좀 많이 팝니다. 저는 계속 걸어서 일단 저 하얏트 호텔 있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벤탄마켓에서 5분 정도 걸어 올라오면은 여기 좀 고층 빌딩들이 좀 모여 있는데, 여기가 4, 5성급 호텔들이 좀 밀집되어 있는 여행자들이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호치민 인민위원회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호치민 인민위원회, 한국으로 치면 시청이죠. 건물이 상당히 아름다운데, 요 시청 맞은편으로 쫙 보면은 광장이 되어 있는데 해질 무렵부터 시작해 가지고 많은 인파가 몰리는 광장이기도 합니다. 여기 한번 구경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건물이 아마 호치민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좀 더 걸어 가지고 일본 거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콘티넨탈 사이공 호텔이네. 여기 또 명품관도 이렇게 있는데 면세점은 아니고 가다 보면은 빈콤 센터 나오는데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호치민 들어온 지 한 달 조금 지났는데 수돗물이 시아누크빌보다 안 좋은 건지 음식이 문제가 있는 건지
아이고, 사람 많네. 아, 여기 유명한가 봐. 사람이 많네.
웬만해서 잘 없던 배탈과 피부 트는 문제가 생기는 게, 그래서 노즘은 당분간 패스합니다.
여기부터가 일본인 거리 초입인 것 같은데 확실히 여기 오니까 일본 글자도 좀 보이고 동이 8만 동 전후.
일본인 거리, 일본 타운을 일단 지리적으로 보면 사각형의 한 블럭을 형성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대로변에는 일반 상가와 마사지 가게들이 형성되어 있고, 일본인 거리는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좁은 골목길로 이루어진 옛 거리를 연상시키는 차량 진입이 불가한 그런 유흥업 위주의 가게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인데, 그래서 한 바퀴 돌아보면 30분 정도 골목길을 왔다 갔다 하면서 호치민의 안락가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겠네요.
일본식 음식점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네요. 일본식 주점인가 봐요.
물론 이곳에도 2성급 호텔들도 있으니까 유흥만을 위한 단기 방문객은 오히려 이곳에 호텔방을 얻는 것도 어떨지.
이자카야. 와, 사람 많네.
그리고 스스로가 절제된 유흥을 즐길 때 다음날 후회가 덜 밀려오지 않을까 싶으면서 오늘 영상을 위해서 골목 이리저리 중국 사람들 뒤따라서 돌아보겠습니다. 혼자 다니면 호객하는 이들 뿌리치는 것도 정말 힘드니까. 이 거리의 대표적인 업소는 건전 마사지 가게와 불건전 마사지 가게, 그리고 일본식 주점과 서양식 바들이 주업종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먼저 건전 마사지 가게를 보더라도 일반 상가의 마사지 가게와 요금이 비슷해 보이지만 같은 가격대에 시간이 3분의 1 정도 짧은 것 같네요. 그리고 불건전 마사지 샵인데 이런 곳은 그냥 성매매 업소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한국의 창녀촌처럼 마음에 드는 업소녀 골라서 어떻게 그런 곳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일본식 주점과 식당인데 스시를 굳이 이 골목에 들어와서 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다음으로 서양식 바들이 상당히 많은데 아가씨들에게 술 사주고 싶으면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근데 비용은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고 하더군요. 한 잔씩 사주다 보면 기본 단가도 약 다른 지역보다 좀 비싸지만 몇십만 원은 쉽게 나오는 곳이니 주의를 요하기도 하나 봅니다. 수많은 여행객들이 찾고 있는 이곳에서 호치민의 일반인들이 이곳을 찾을 이유는 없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는 그냥 단기 관광객을 위한 술집과 유흥이 발달된 그런 구역이 아닌가 싶기에 그냥 한 번 정도 이런 곳도 있구나 정도로 돌아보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베트남인데 이렇게 비싸라는 헷갈림 같은 느낌을 받는 것보다는 그냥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편견으로 한번 돌아보게 되었네요.
사이마셰. 대변하지는 안 하네.
굳이 이 거리 안에서 호구되는 기분으로 즐기기보다는 이곳은 그냥 아이 쇼핑으로 마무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아, 여기 고객이 많네.
그래도 나는 남아도는 돈이 많으니까 뭐 어차피 호치민의 유흥만을 즐기러 온 거니까 라는 분들은 말릴 수야 없지만 아니라면 그냥 구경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호치민의 대표적 유흥가 일본타운과 VBN을 비교한다면 그나마 VBN은 여친과 함께 돌아다녀도 되지만 일본타운은 그렇지가 못하다.
에이, 잡아타서 안 되겠다. 여기는 고객이 심하네. 걷기가 좀 불편하네.
즉 일본인 거리를 걸어보면서 느낀 점은 물론 일본식 음식점이 좀 있기는 한데 전반적으로 한국의 방석집들이 모여있는 그런 곳에서 가지는 느낌이랄까요.
에스파뇰 하면 되겠다. 아이, no, no, no. 아, no, no, no.
어쨌든 남녀 커플이 함께 탐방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을 듯한 그냥 골목길을 따라 형성된 유흥업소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
아이, no, no, no. 아, 여기가 강에까지 저도 호치민에 좀 지냈지만은, 살았지만은, 이 지역에는 처음 와봅니다.
그리고 커플이 방문하고 나면 호텔방에 돌아가서 논쟁하다가 싸움 나서 헤어질 수도 있을 듯한 곳. VBN은 그래도 클럽이라도 있어서 그나마 변명거리라도 있고 커플이 함께 구경해 볼만도 하지만 일본인 거리는 그냥 남성분 단독으로 가는 곳이 맞지 않나 싶은 분위기로 보였네요.
보얀나무 아래서 갓끈을 매지 않듯이 일식집 많다고 굳이 일본 골목에 들어가서 먹다 보면 오해받기 딱 좋은 청춘을 불사를 분들은 군입대 전의 심정으로 한번 방문해 보는 곳과 비교되는 듯한 느낌이면서 또 VB에는 촬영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지역이라면 일본인 거리는 그 반대의 분위기라고 한다면 이 지역의 향기가 느껴지겠지요. 그냥 그런 곳이구나 라는 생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한국 식당도 한 네다섯 곳 보이는 것 같고 그렇네요. 입구가 여러 곳이 있네. 여기는 좋은 말로 여행객, 속된 말로 떠내기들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떠내기들이 바가지 쓰기 딱 좋은 그런 분위기네요.